아, 정말 당신 그 웃돌이 진짜 꼴 보기 싫다. 어, 열 시부터, 열 시부터야.
헐. 아, 블루풀, 블루풀.
블루풀? 아.
깜짝이야.
Adult 이백 밧.
음.
와, 들어오자마자. 와우. 어, 여기 좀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저희 어제 묵었던 숙소의 그 숲속도 되게 좋았는데 여기는 클래스가 많이 달라요. 에머럴드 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아, 진짜 길 자체가 되게 예쁘다.
음.
우리가 지금 보러 가는 데는 에머럴드 풀인데 우리 수영하는 데는 어디야?
이게 에메랄드 풀인데?
아, 그게 에머럴드 풀이야? 에, 에머럴드 풀하고 블루풀하고 다른 거지?
음.
그래서 우리 에머럴드 풀 먼저 보는 거지?
음.
와, 공기 너무 좋다. 감히 말할 수 있어요. 여기가 내 인생 최고의 산책로야. 가까운 물소리, 먼 물소리, 더 먼 물소리 막 이렇게 해가지고 레이어로 들리는 거 있잖아.
음.
입체적으로. 새소리도 가까운 새소리, 먼 새소리 막 이렇게 들리잖아.
음.
뭐 잔잔히 이 사이로 햇살 비치고 막 이렇게 걷다 보니까 아침에 먹은 게 소화가 돼서 좋네. <laughs> 소화 안 되면 물속에서 물놀이 하면 부대 낀단 말이야. 뒤쪽에서 막 오는 소리가 들려서 봤더니 저렇게 댕댕이 두 마리가 저희를 따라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자리를 비켜줬더니 저렇게 둘이 사이좋게 잘 가고 있습니다. 어디를 가는 걸까요, 저 친구들은? 저희 지금 에머럴드 풀로 가고 있는데 사람이 코빼기도 안 보여요. 저희밖에 없어요. 아침 일찍 오면 이렇게 좋은 것 같습니다. 진짜 아무도 없어요. 너무 행복해요. 근데 사람을 좀 봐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선크림?
응.
안 바르고 왔는데?
뭔가 여기 어, 어마어마하게 탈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그치. 지금은 여기가 숲속이라서 괜찮은데 이따가 에머럴드 풀 도착하면은 엄청나게 뜨거워질 것 같거든요. 근데 선크림이 자연환경에 좋지 않다 그래서 저희는 선크림을 안 바르고 왔거든요. 가급적 국립공원에 들어갈 때는 선크림을 안 바르려고 하는데 오늘 아주 얼굴이 제대로 탈 것 같아요. 큰일 났네요. 그 선크림에 있는 그 성분이 조금만 물에 닿아도 산호들이 다 죽는데요. 여기는 산호가 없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아무튼 저희는 선크림을 아예 바르지 않고 왔습니다. 뭐 어떻게든 되겠죠?
왔니 너네들? 가세요. 얘들아, have a nice day.
아니, 왜 이렇게 못 걸어?
못 걷는 게 아니라 이 친구도 지금 산책하는 거지.
야, 우리 좀 지나가자.
야, 넌 좋겠다. 야, 입장료도 안 내고 맨날 아침 이런 거 산책할 수 있어서. <gasps> 와, 물 색깔 봐. 점점 에머럴드 풀이 가까이 다가온 그런 느낌이지 않아?
음.
맞네. 와, 사람 있다. 와, 예쁘다. 와, 와, 미쳤어. 와, 와, 세상에. 와, 미쳤어. 말이 안 나와. 와, 너무 예뻐. 와. 여보, 여기 벤치. 여기 우리가 쓰자. 여기 보시면 벤치가 이렇게 한 얼마 없어요. 얼마 없어서 일찍 오시면 벤치를 이렇게 맡을 수 있답니다. 물고기들. 뭐랄까 물고기만 없으면 여기 진짜 그냥 수영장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아요. 그냥, 그냥 너무 좋아서 말이 잘 안 나와. 너무 예쁜 수영장이야 정말. 여보, 여기 딱히 아쿠아 슈즈 없어도 될 것 같아.
그래?
바닥에 까끌까끌한 느낌이 너무 좋아.
응. 오케이, 오케이. 나 이제 들어간다.
어, 빨리 들어와.
와, 지금 사람들 엄청 엄청 모이고 있어. 그러면 어.
근데 다 그냥 구경만 하고 물에 안 들어와.
아, 그래? 아이고, 우리 어르신 시원하십니까? 근심 피로 나가 나가요. 오늘은 내가 대빵 대빵 대빵. 오늘은 내가 대빵 대빵 대빵. 어, 그래. 사람 엄청 많다. 놀 만큼 놀아서 이제 블루풀로 가보려고 해요. 네, 화면에는 안 담길지 모르겠는데 에머랄드 풀에는 지금 사람이 가득 찼습니다. 저희가 처음 올 때까지만 해도 이렇게 사람이 많지 않았는데 지금 되게 많거든요. 구글에는 아홉 시에 나와 있는데 여기 막상 와보니까 아침에 문 여는 시간이 여덟 시 반이네요. 끄라비 일정에 에머랄드 풀하고 블루풀이 있으신 분들은 가급적이면 아침 일찍 제일 먼저 시작하는 일정으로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블루풀. 아, 근데 너무 뜨겁다. 얼굴이 탄다. 선크림을 가져올 걸 그랬어. 풀장에서 나와서 바르면 되잖아. 근심 피로 나가 나가요. 세상에. 구석에서. 볼까?
이럴 때.
에메랄드 풀에 왔는데 여기 사람들이 너무 많고 시끄러워서 더 이상 촬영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조용히 물소리, 새소리 이런 거 듣고 가려고 그랬는데 사람이 너무 많네요. 일찍 왔는데도 이 모양입니다. 색깔이 진짜 되게 오묘하거든요. 이거 그냥 가만히 보고 있으면 홀릴 것 같은데 좀 제대로 즐기기가 좀 살짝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어쩜 좋아. 사람들 계속 와. 어떡해, 어떡해. 저 뒤에 블루풀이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어요. 실제로 보면 색깔이 어, 박수 소리가. 아름다운 걸 넘어서 좀 경이로운 것도 조금 넘어서 아, 좀 진짜 오묘해요. 보고 있으면은 계속 막 빠져들어갈 것 같고, 어, 정말 신비로운 색깔은 맞는 것 같아요. 좀 살짝 옆에서 보면 계속 박수를 치고 있는데 박수를 치면 기포가 이렇게 뽀글뽀글 올라오거든요. 그것도 너무 신기하고 사실상 이거 풀 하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것만 바라보고 있어도 시간 가는 줄 모르겠습니다. 조금만 더 있다가 다음 일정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여기 정말 좋네요. 정말 너무 예뻐요. 안녕.